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2020년부터 새롭게 편성된 데일리 IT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매일매일 뉴스를 전해드린다는 거죠. 네, 1월 3일 주요 IT 관련 소식입니다. 오늘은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내용별로 영상을 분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데일리 IT 영상이라고 올라가는 게 한 개가 아니라 한 두 개 이상 될 거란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CES와 AMD 그리고 TSMC 관련 소식입니다. 자, CES가 다가오면서 AMD 관련 소식들이 사실 슬슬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AMD 관련 내용을 계속 유출하고 있는 레딧의 로게임이라는 이 사람은 이번 RX 5600M 관련 벤치마킹 결과를 유출했습니다. 1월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RX 5600XT의 모빌리티 버전인 RX 5600M은 새롭게 출시될 AMD의 차세대 APU인 르누아르와 함께 새로운 노트북의 주요 부품으로 자리잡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AMD가 APU 관련해서 이번 르누아르까지 계속 힘을 빡빡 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노트북 시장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이 인텔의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AMD는 데스크탑 시장에서 인텔의 점유율을 상당 부분 뺏어온 만큼 이제는 노트북 시장 점유율도 뺏어오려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유출된 내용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로게임은 8코어 16thread의 라이젠 4800H 르누아르 APU와 함께 RX 5600M이 탑재된 노트북과 인텔의 8코어 16thread의 9880H CPU에 엔비디아의 RTX 2060이 탑재된 노트북을 비교한 것으로 보이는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로게임은 RX 5600M이 노트북용 RTX 2060과 거의 동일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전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데스크탑용 RX 5600XT는 엔비디아의 RTX 2060급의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놨습니다. 여기에 비디오카즈가 트위터를 통해 공개한 내용에 의하면 약 330달러에 판매되고 있는 RTX 2060에 비해 RX 5600XT는 약 270에서 299달러 사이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텔의 주력 게이밍 노트북 사양과 비슷한 성능을 내는 AMD 노트북이 나오는 건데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나온다면, 어쨌든 여러가지 소식들로 인해서 희망회로 슬슬 달궈지는 분들 계시겠지만 과연 어떤 모습으로 제품이 나올지 결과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텔은 진짜 이러다가 밥그릇 다 뺏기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냐 인텔아. 자, 다음은 AMD와 TSMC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또 핫하게 떠오르는 트위터가 있죠. 정말 읽기 힘듭니다. 이 치아쿠호쿠호, 아유 진짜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얼마 전 트위터를 통해서 공개한 내용입니다. AMD는 알고 계시듯이 TSMC를 통해서 7나노 라이젠 프로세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ES를 통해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는 zen3 역시 TSMC를 통해서 생산하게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AMD는 TSMC의 2020년 하반기 7나노 공정 생산량을 2배로 예약을 했으며 그로 인해 TSMC의 2020년 7나노 생산 예약은 이미 완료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공개된 트위터의 내용을 보면요. 현재 TSMC의 7나노 생산의 주문 비율에 따른 고객 순위는 애플, 하이실리콘, 퀄컴, AMD, 그 다음 미디어텍 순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AMD가 순위가 높진 않죠. TSMC의 7나노 생산 능력은 2020년 상반기에 11만 웨이퍼 생산량에 도달할 것으로 보이고 2020년 하반기에는 추가적으로 생산량을 늘려 14만 웨이퍼까지 생산량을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 하반기에 이 주요 고객인 가장 그 주문량이 많은 애플이 5나노 공정으로 이동을 하게 됨으로써 7나노 생산력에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이 여유분이 AMD의 생산량으로 넘어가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AMD는 이미 3만 개의 웨이퍼 생산량을 하반기에 예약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반기 TSMC 7나노 주문 고객사 중 AMD가 전체 생산량의 21%에 달하는 주문 점유율을 확보하게 되고, 그 다음으로 하이실리콘 그리고 퀄컴과 미디어텍 순으로 7나노 생산 주문 점유율을 나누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어쨌든 AMD는 TSMC의 2020년 하반기 7나노 생산량의 21% 가까운 수량을 예약해놨으며 과연 zen3 생산 공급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저 정도 생산량을 예약해놨다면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잘 팔려야 되겠죠. 당연히 TSMC가 나오면 삼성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번 소식 관련 공개 자료에는 삼성에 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현재 삼성의 7나노 생산 능력은 15만 웨이퍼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성은 7나노 생산 용량에 엄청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단순히 7나노 생산 능력만 따진다면 삼성이 오히려 TSMC보다 훨씬 더 높은 생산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삼성은 2020년에 이 생산 용량을 4배까지 늘릴 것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 늘리는 만큼 좀 고객사도 많이 확보를 해야 될 텐데 말이죠. 그렇죠? 자, 여기서 문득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7나노 암페어 2020년 하반기 엔비디아. 왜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지는 삼성과 엔비디아 관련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저와 비슷한 생각이 떠오르실 겁니다. 2020년 하반기 출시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 암페어, 그리고 2020년 예약이 다 끝났다는 TSMC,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데일리 IT 소식은 토요일과 일요일은 업로드를 쉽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